핵심이론 이제 저희가 사 주로 구성이 되어 있고, 어, 아마 오늘 저를 처음 만나신 분들이 계실 텐데, 제가 그분들이 그 저희 강의 핵심이론 들어오실 때 저희가 그 오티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그때 들어오신 분들이 만약에 계시다면 제가 말씀을 드렸어요. 핵심이론 들어오시기 전에 기본 강의랑 안심문제 풀이는 반드시 접하고 들어오시라고 말씀을 드렸고, 그걸 하고 오시지 않은 부분에서 좀 뒤처지는 부분들이 있다면 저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책임져 드릴 수가 없어요. 그만큼 여러분들께서 늦게 시작하신 부분이 있다면 그만큼 두 배는 노력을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고, 거의 대부분이 십일월 달부터 시작을 하셨던 분들이 상당수이기 때문에 따라잡으시려면 그분들이 두 시간 공부하시고 여러분들은 네 시간 공부하셔야 되는 게 형평성에 맞겠죠. 어, 그런 부분이니까 반드시 기본 강의는 기본적으로 하고 들어오셔야 되고, 틈틈이 안심문제풀이 하셔야 되고요. 빠른 일 점 오 배속으로 하게 되면 삼 일이면 저는 다 들으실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해요. 전업이 아니시더라도. 그래서 그 정도의 노력은, 어, 양심껏 해주셔야 되는 게 맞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제가 강하게 좀 표현은 하지만 수험생의 기본 자세라고 생각을 해요. 자, 그래서 오늘은 핵심 문제 시간에 일 주차는 한번 제가 기본 내용들을 다 풀고 지나가는 걸로 오늘은 정리를 해드릴 생각이고요. 다음 주부터는 변함없이 문제를 계속 풀도록 할 거예요. 그리고 저는 매 주마다, 어, 일곱 시 전에는 와 있을 거니까 여러분들이 궁금한 게 있으시면 질문을 정리를 해서 저기 옆방으로 오시면 제가 거기서 대기를 하고 있을 거예요. 그래서 저를 충분히 활용을 하시길 바랍니다. 그래서 게시판에 질문을 올리시는 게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못하시면 오프라인의 장점인 거잖아요. 저하고 직접 질문을 하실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저를 충분히 활용을 하셨으면 좋겠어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준비한 피피티가 총 구십 페이지 정도 되니까요. 말을 빨리 할 거고 정리를 해드리면서 틈틈이 기본 문제이긴 하지만 문제도 제가 몇 문제를 준비해 왔으니까 이걸 다 풀고 오늘 시간 안에 끝낼 수 있도록 할 거니까요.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잘 따라와 주셨으면 좋, 좋겠습니다.